올해 처음으로 영지버섯 손맛을 보았습니다. 뭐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나름대로 때깔도 좋고 제법 크기도 괜찮고 뒷면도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영지버섯은 예로부터서 항암에 좋죠. 면역력 개선에 좋고 특히 체질 개선에 좋고 또 노화 예방에도 좋다라고 합니다. 이 영지버섯 상당히 귀한 버섯인데 이게 차로 끓여 먹으면 아주 좋다라고 하죠. 영지버섯입니다. 영지버섯을 8개를 채취를 했습니다. 7개군요. 영지버섯 색깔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아주 이렇게 때깔이 좋죠.